15구역에 투자를 하신다라고 했을 때 이게 투자 가치가 있는지가 굉장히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초기 구역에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 정비계획 고시된 걸 보셔야 된다라고 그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재건축은 좀 더 보기가 편하고 재개발은 조금 더 어렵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제 대충 이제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매물을 가지고 계신 게 다 다르잖아요. 어떤 분은 단독주택 갖고 있고, 또 상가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또 이제 그 원룸 같은 거 아주 작은 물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있고, 다 다르기 때문에 이 매물별로 투자 수익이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대체적으로 큰 물건을 갖고 계실수록 재개발에서는 좀 불리하다라고 보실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그 구역이 입지가 굉장히 좋아요. 뭐 한남 뉴타운이라던가 입지가 굉장히 좋은 곳은 이제 어느 정도 규모의 물건이 더 좋을 수도 있거든요. 투자 가치 자체가. 왜냐하면 이게 그 평형 배정 같은 것들 할 때, 그리고 동호수 배정할 때 아무래도 권리가액이 높은 사람한테 우선순위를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어느 정도 그 내가 원하는 인기 있는 평형대를 배정을 받고 싶다. 그 동호수를 배정을 받고 싶다. 그리고 또 이제 그 뭐 조망 같은 것들이 또 중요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좀 이점을 가지려면 어느 정도 권리가액을 확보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제 장위 15구역처럼 사실 이제 입지가 도심에서 아주 가까운 입지는 아니잖아요. 선호하는 입지는 아니고 좀 그 서울 재개발 중에서도 가장 이제 매매 가격이 좀 낮게 형성되어 있는 지역으로 볼 수가 있는데, 뭐 이런 곳에 이제 아주 뭐 10억, 20억짜리 매물을 갖고 있다. 이건 굉장히 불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극단적으로 현금 청산하는 게 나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매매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프리미엄이 낮게 형성돼서 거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조치가 가능한 물건들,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다세대로 전환이 가능하거나 아니면 명의 분산이 가능하거나 뭐 이런 매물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조치를 해두시는 게 좋은데, 이제 매수를 계획하고 계신다라고 하면은 그 아무래도 이제 그 덩치가 큰 물건들은 좀 그 어렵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추정 비례율이 한 96.81% 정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 지금 이제 추정 비례율로 봤을 때는 100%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살짝 이제 손해보는 구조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이게 보통 뭐 정비계획 수립할 때 그 얼마 전에 보면은 재건축들은 한 80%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재개발은 장위 15구역 같은 데는 아까 보시면 조합원이랑 일반 분양 세대 수가 7대 3 정도 되잖아요. 7대 3 정도 되기 때문에 그냥 100% 왔다 갔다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그 비용이라는 거, 총 수입과 지출이라는 것도 다 추정일 뿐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을 좀 조정을 해서 비례율은 대략적으로 이제 맞출 수 있는 부분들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정 비례율을 만든 근거가 된 뭐 일반 분양가라던가 조합원 분양가라던가 공사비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합리적으로 지금 정해졌나 뭐 이런 것도 좀 보셔야 되는 건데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나온 조합원 분양가가 얼마냐, 아주 작은 것도 요즘 많이 지어요. 그리고 84형 분양가가 너무 올라가다 보니까 예전에는 전용 84형, 그러니까 30평대 아파트죠. 이게 가장 이제 국민평형이라고 불릴 정도로 인기가 많았었는데 이 분양가가 너무 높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여력이 없는 거예요. 이제 그 분양을 받으시는 분들도. 그래서 요즘엔 74형 분양도 굉장히 많이 늘었어요. 그러다 이제 분양가가 더 올라가면 59형이 국민평형이 될 예정이 그러니까 되겠죠. 네, 그래서 최근에도 이제 얘기가 나오는 걸 보면 이제 그 국민평형이 전용 84형이 아니라 전용 59형으로 바뀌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벌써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전용 74형은 30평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요즘 아파트 이제 그 뭐 구조나 이런 것들 보시면은 30평 정도 돼도 이제 4인 가족이 살기에는 충분히 공간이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예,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3구형, 뭐 아주 작죠. 그래서 뭐 방 하나에 거실 하나 뭐 이런 정도죠. 그래서 5억. 전용 4구형, 그 메이플자이 같은 데는 전용 4구형도 방 3개 만들어서 이제 그 했는데 사실 거주하기에는 좀 좁죠. 그게 2인 정도 된다라고 하면은 이제 거주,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최소한 3인 가족 이상이다라고 하면 전용 5구형, 그 25평대 뭐 이렇게는 그 매수를 하셔야 거주가 좀 그 편리하시겠죠. 4구형 같은 경우에는 6억 2,100만 원, 그리고 전용 5구형이 한 7억대 이제 분양이 예정돼 있고요. 74형은 8억대 중반, 그리고 84형 9억대 중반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보실 거는 지금 뭐 그 보시면 이게 그 조합원 입주권이라는 거는 이게 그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매물이, 그러니까 물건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단독주택이든 뭐 빌라든 이렇게 가지고 계신 건데, 나중에 이거를 이제 조합에다가 현물 출자를 하고 내가 싼 값에 아파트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를 받으시는 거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 이제 내가 가지고 있는 주택의 권리가액, 그러니까 이건 정확히 말하면은 종전자산평가라는 걸 해요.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비례율을 곱한 값이 권리가액인데, 뭐 그 대략적으로 감정평가 금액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금액만큼 인정을 받아서 나머지 차액만 조합원 분양가에서 현금으로 내는 방식이에요. 이게 추가 분담금이라고 부르는 건데, 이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동주택 가격이 항상 공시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 가격에서 뭐 조금 올라간 수준, 그리고 이제 그 뭐 보시면 되는데, 이제 이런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게 권리가격이 얼마나 갈지 예상하기가 좀 어렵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공동주택인 경우에는 공시가격에다 한 2배 정도 곱한 거 이렇게 보고요. 토지, 뭐 단독주택 갖고 있으면 토지랑 건물을 따로 또 이제 평가를 하거든요. 그래서 토지 같은 경우에는 뭐 개별 공시지가에다가 보정률 한 1.8, 그러니까 조금 낮죠. 건물은 뭐 이렇게 본다. 이게 건물 단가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단독주택 같은 것들은 오래된 그 단독주택은 뭐 건물 가격은 시간이 지날수록 떨어지고 토지 가격이 올라가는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공동주택 공시가격은 계속 오르겠죠. 그 공동주택은 대표적으로 재개발 구역에서는 빌라 같은 것들이 공동주택으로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보시면은 장위 15구역은 이제 그 매물들을 제가 보니까 지금 현재 그 한 1.3억에서 뭐 1억대 중반 정도 이제 되는 그 공동주택 공시 가격이요. 빌라 같은 것들 봤을 때는 매매 가격에 한 4억 중반대 이렇게 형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프리미엄이 얼마 붙어 있는지 대충 추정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 공동주택은 한 2배 정도 곱하죠. 그러면은 지금 인정받을 수 있는 권리가액이 2억 6천 정도 된다라는 건데 매매 가격이 4억 5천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지금 프리미엄이 한 2억 정도 붙어 있는 걸로 보시고 거래하시면 된다라는 건데 이 예상 조합원 분양가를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제 5구형을 분양을 받는다. 지금 이 물건으로 그럼 7억 3천 정도 이제 그 분양을 받으시는 거니까 추가 분담금 한 4억 정도도 내셔야 되는 거예요. 조합에다가. 그리고 이제 전용 7구형, 그러니까 요거 84형으로 할게요. 84형으로 봤을 때 이제 9억 5천4백 정도 예상 조합원 분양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때 추정 분담금 7억 정도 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이제 그 총 투자금이 얼마 들어가는 건지 보셔야 되는 거죠. 장위 15구역에 내가 매수를 하신다. 그럼 25평형을 얼마에 분양받는 거냐면 현재 이제 그 매수를 하시면은 최종 8억 5천 정도에 이제 분양을 받으시는 거고요. 84형 분양 받으시면 11억 5천 정도 분양을 받는다. 근데 이 장위 15구역은 그럼 도대체 언제 그 입주를 하냐? 최소 한 10년 이상 보셔야 되거든요. 10년 이상의 시간을 묻는데 총 투자금 지금 요 정도 들여서 20평대, 30평대 사시는 걸로 보시면 되고, 공사비가 계속 올라가거나 사업 지연 요소가 발생하거나 했을 때는 그 총 투자금은 더 올라가면 올라가지 떨어질 일은 없겠죠. 최소 투자금으로 보셔야 되는 건데, 그럼 주변 시세랑 비교를 해보셔야 되잖아요. 이 장위자이레디언트, 여기 최근에 이제 분양한 데죠. 그래서 보면은 피가 많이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아직 분양권 상태인데 뭐 그 84형 기준으로 13억 정도 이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시세가 꿈의 숲 아이파크 1700세대 정도 되거든요. 입주 연도는 2022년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84형이 11억 원대 이렇게 형성하고 있고, 뭐 1층 같은 매물들은 뭐 10억대에도 나와 있더라고요. 래미안 장위 퍼스트 하이, 뭐 여기도 1500세대 정도 되는데 입주 연도가 조금 더 오래됐죠. 2020년도에 입주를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30평대가 11억 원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어요. 1층은 또 10억대 이렇게 나와 있는 매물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그럼 투자 가치를 비교해 보면은 30평대랑 비교하면 장위 15구역이 더 비싸요. 네, 더 비싸기 때문에 지금 현재로서 투자 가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더 그 사업 수익성이 좋거나 이제 저렴한 지역으로 들어가셔야 되는 건데, 이 장위 15구역만 하더라도 지금 촉진계획 변경된 거 이런 것들이 고시가 됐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좀 많이 프리미엄들이 상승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장위동 일단 특이사항을 좀 보시면요. 여기가 교통이 그 장위 15구역은 또 상월곡역 초역세권 단지예요. 그리고 이제 그 석계역이라고 있어요. 그 석계역이라고 있는데, 이쪽으로 이제 쭉 따라가면은 석계역이 있거든요. 그래서 상월곡역에서 돌곶이역, 석계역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여기 이제 GTX 노선이 뚫리거든요. GTX C 노선 2028년 개통 예정인데, 이것 때문에 이제 그 이문 휘경뉴타운도 좀 수혜를 입었죠. 석계역에 GTX C 노선이 예정이 돼 있어서 이 GTX C 노선이 개통이 되면 그 강남 삼성역까지 한 10분 안에 도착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이제 그동안 이제 장위동이나 뭐 이문 휘경동 뭐 이런 데 쪽이, 이런 쪽이 그 서울에서 중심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도심으로 접근성이 굉장히 떨어지고 특히 이제 강남으로 접근하는 게 너무 어렵기 때문에 직주 근접 면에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가격이 좀 낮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 GTX C 노선이 이제 석계역에 뚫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강남 접근성이 크게 좋아지는 지역으로 볼 수 있고, 이렇게 돼서 이제 가격 상승이 된 곳들 그 대표적으로 보시면은 이문 휘경뉴타운뿐만 아니라 청량리 쪽이 굉장히 핫하죠. 청량리 역에 한 10개 노선 뚫린다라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왕십리 쪽, 왕십리역 호재 같은 것들, 그리고 그 은평구 쪽도 마찬가지로 GTX A 노선이 뚫리면서 가격이 크게 상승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광운대역 뭐 1호선은 그대로 다니고 있고요. 이 광운대역 주변에 그 현대산업개발에서 광운대 역세권 개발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주상 복합 형태로 되어 있고 이제 아래쪽에는 문화시설이라던가 뭐 여러 가지 상업시설 같은 것들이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코엑스 같은 것들 이제 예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문 휘경 뉴타운 한 10,000세대 넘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거의 입주가 끝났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장위 뉴타운은 절반 정도 입주가 끝나고 절반 정도는 뭐 다시 뭐 추진하거나 뭐 이렇게 초기 단계에 머물러 있긴 하지만 어쨌든 다 입주가 끝난다라고 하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몇만 가구가 이제 형성이 돼서 완전히 탈바꿈하는 지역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제 이런 개발 호재들이 가치를 상승할 여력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제가 그 말씀드리는데 최근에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그 새로 이제 초등학교 신설하는 게 되게 어려워졌어요. 어렵기 때문에 초등학생은 또 이제 걸어갈 수 있는 도보권에 초등학교가 있는 게 안전상 굉장히 유리해서 초품아 뭐 이런 중품화 단지가 그 희소성이 있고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월곡 쪽, 그러니까 장위 15구역, 그래서 장위초등학교 이렇게 끼고 있기 때문에 초품화 단지에 해당하죠. 그리고 이제 월곡 중학교도 있어요. 네, 월곡 중학교. 그리고 그 장위 15구역 그 오동공원에서 이제 그 바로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공세권, 공품화라고 부르는데, 요즘에는 그 한강뷰나 뭐 이런 것들만큼이나 숲뷰 같은 것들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선호하시고 숲세권 단지 같은 것들에서 좀 힐링을 얻으시고 하기 때문에 이런 장점들이 있다. 그리고 요 제목은 장위 15구역 특이사항으로 바꿔야겠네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 장위 15구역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현재로서 투자 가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투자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투자 가치도 없으면서 시간도 오래 걸린다라고 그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차라리 이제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건너편으로 살짝 넘어오시면 석관동이 있어요. 그 이문 휘경뉴타운과 장위동 사이에 이제 석관동이 있는데 거기 그 최근에 이제 석관동 모아타운 시범사업지 있거든요. 그 SH에서 이제 시범사업으로 진행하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빨리 이제 추진이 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거기 같은 경우에 관리계획 수립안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데들 한번 보시면 되는데 이미 이제 그 모아타운이 뭐 적극적으로 추진이 된다, 재개발이 추진이 된다, 뭐 이렇게 되는 곳들은 가격이 올라있죠. 근데 그 석관동 시범사업지들 보면은 지금 장위 15구역보다 프리미엄이 한 1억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한 1억 정도 붙어 있다라고 볼 수 있어서 개발이 좀 활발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최소 1억 이상의 시세 차익을 보실 수 있는 구역으로 보이고요. 단기간 내에. 그리고 이제 그 상월곡역 근처에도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는 곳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상월곡역 근처뿐만 아니라 뭐 여러 군데 이 장위 그 다 모아타운이 지금 석관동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있는데 그 장위 15구역 바로 건너편에 또 이제 상월곡역 이 그 초역세권이잖아요. 여기 그 바로 길 하나 건너서 또 그쪽에서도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는 곳들이 있는데 이런 곳들은 거의 프리미엄이 지금 안 붙어 있는 상태로 보시면 돼요. 그랬다가 이제 그 모아타운 추진 자체가 이제 그 어떤 가시성이 나온다. 그게 뭐 관리계획을 수립하거나 동의율을 맞췄다. 뭐 이런 경우에는 가격이 확 올라버리는 그런 효과를 그 얻으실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장위 15구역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그 매수를 하실 수 있는 곳들, 한번 석관동 쪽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장위동 뉴타운 쪽을 원하신다라고 하면은 그 시세, 신축 지금 매수하시는 게 저렴해 보여요. 그리고 이게 언제 지어질지도 모르는데 계속 희망 고문 당하셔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 고려하셨을 때는 신축을 사시거나 아니면 건너편에 더 저렴하게 매수를 하시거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그 간단하게 이제 그 구역 그 일부 그 지금 이슈가 있는 곳들 짚어드리면은 4구역은 공사비 갈등 이슈 있어요. 그래서 공사 중단하겠다 현수막 내걸었거든요. 근데 뭐 거의 이제 그 공사비 협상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한 평당 500만 원대 공사비 책정이 돼 있으니까 한 700만 원대, 800만 원대 이렇게 올리겠죠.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사실 지금 최근에 시공사 뽑는 데는 1,000만 원 가까이 되거든요. 1,000만 원 넘기도 하고. 그래서 그 새로 시공사를 뽑는 경우보다 공사 단가 면에서는 좀 유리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장위 4구역 그 시공사가 원하는 대로 이제 공사비를 높여주더라도 지금 조합원들에게는 추가 분담금은 발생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이슈는 어쨌든 해결이 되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제어가 가능한 범위 내에서 이제 공사비 갈등 이슈가 좀 봉합이 될 걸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위험 요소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 19구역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정비계획 변경했거든요. 근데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교회에서 계속 안 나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게 리스크가 없다, 완전히 없어졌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기는 해요. 그렇지만 이제 기존보다는 어느 정도 리스크가 제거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어쨌든 간에 여기는 또 추가 분담금 이슈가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투자를 한다라고 하면은 아주 저렴한 가격에 뭐 급매가 나오거나 이런 게 아니라면 좀 상황을 더 두고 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14구역 투자도 많이 보시는데 여기 조합 설립이 됐어요. 그래서 조합 설립돼서 여기도 한 10년 정도 있으면은 입주하는 곳으로 보시면 되고, 위치는 여기고요. 이게 오동 근린공원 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서 오늘 이제 장위 15구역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이 장위 15구역은 이제 그 뭐 서울에서 이제 저렴한 투자금으로 또 진입을 하실 수 있는 재개발 구역이니까 관심이 많으시고, 그리고 또 이제 그 사회 초년생분들 뭐 이런 분들은 좀 그 시드가 적잖아요. 그래서 장위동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 이 장위 15구역 한번 분석을 해보니까 뭐 그렇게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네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축 매수를 하셔서 그 뭐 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저렴한 투자금으로 이제 진입을 해서 프리미엄이 덜 붙어 있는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이제 보시면은 투자 수익 면에서 더 훌륭할 수 있다라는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